안녕하세요. 제임스 류입니다. 암기하지 않아도 알파벳 비밀로 영어를 저절로 알게 해주는 저절로 어휘폭발 시간입니다. 접미어 age 두 번째 시간입니다. Age. 알파벳 비밀이 말해주는 age의 하나뿐인 의미는 하나로 묶어 선별하게 해주는 것입니다. 나이와 시대도 그것들 중 하나라고 그랬죠. 먼저 raise입니다. R, 들어 올리는 것, age, 하나로 묶어 선별하게 해주는 것, 들어 올리는 것만 하나로 묶어 선별하게 해주는 것. 들어 올리는 건 우리나 영어권이나 열받은 것입니다. 그래서 rage의 의미는 분노, 격노입니다. Outrage, out이 밖으로죠. Rage는 분노입니다. 밖으로 분노를 표출해서 rage보다 더 분명하게 분노와 격노를 의미하고 있습니다. 잔인무도한 것입니다. Message, mess가 뒤죽박죽, 엉망진창인 것이죠. 그걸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네요. 전하는 내용 전갈입니다. Image, I 확실하게, M 만드는 것, 확실하게 만드는 것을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네요. 그림, 영상, 떠올리는 모습 등입니다. Package, pack이 꾸러미죠. 꾸러미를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는 것이니까 소포, 꾸러미, 포장 등입니다. Language, langue가 로망스어로 말 또는 언어입니다. 그 언어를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는 것, 언어입니다. Average, aver가 단언하다, 주장하다입니다. 들쑥날쑥 계속 주장하는 걸 하나로 선별하게 해줘서 평균, 보통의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. Courage, C O U R, cour가 프랑스어 current의 약자입니다. 영어로는 current 해갖고 현재, 현재의 흐름, 지금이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가 되겠습니다. Courage는 지금의 느낌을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는 것, 현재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말하거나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용기입니다. Damage, dam이 우리가 아는 그 dam 맞습니다. 뚝을 쌓게 하는 게 dam이죠. 뚝을 쌓게 하는 것만 하나로 선별하게 해주어서 뚝을 쌓는 건 무엇을 막을 때죠. 그래서 막아야만 하는 손상, 피해입니다. Vantage, V A N T, vant 하면 V 퍼져나가는, A 존재, N T 상태, 퍼져나가는 존재인 상태. 계속 퍼져나갈 수 있어서 이점 장점입니다. Advantage. 방금 전 vantage에 접두어 에이디를 덧붙여 의미를 강화했습니다. A 하나로 D 마무리하는, 하나로 마무리하는 걸 덧붙여갖고 이점 장점을 더 부각시켰습니다. 장점 이점입니다. Usage. Use가 사용하다죠. 사용하는 걸 하나로 묶어 선별하게 해주어 사용, 사용법입니다. 알파벳 비밀이 진짜 어근임을 알 때까지 감사합니다.